네, 안녕하세요. 장비그래퍼입니다. 뭐 사실 길게 이야기할 것도 없는 신제품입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중형 포맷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만 전통적인 백이십 포맷 필름과는 다릅니다. 삼십오 밀리미터 포맷 full frame보다 크기 때문에 중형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만 다들 아시다시피 full frame으로 익숙한 삼십오 밀리미터 포맷은 삼십육 밀리미터 곱하기 이십사 밀리미터인데 필름 이송면을 포함한 세로폭이 삼십오 밀리미터 규격인 필름을 이야기하는 사항이며, 통칭 중형 백이십 포맷의 경우는 육십일 밀리미터 곱하기 팔백이십 밀리미터 포맷을 어떻게 자르느냐에 따라 다를 뿐 기본적으로 익숙한 정방향 육십육 포맷의 경우 실제 촬영 사이즈는 오십육 밀리미터 곱하기 오십육 밀리미터이긴 합니다. 여하튼 이번 GFX 백 RF 역시 이 유사중형 센서에 일억 이천이백만 화소를 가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번 제품은 붙박이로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사 렌즈가 붙은 일체형으로 나왔습니다. full frame 환산 시 약 이십팔 밀리미터급으로 full frame으로 환산한 엑스백 식스와 비슷하긴 합니다. 덕분에 부피가 좀 작아졌고 당장 GFX 백 에스 투와 비교해봐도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합니다. 렌즈를 빼더라도 부피와 무게가 가벼워진 것은 사실이고요. 외형적인 측면의 특징은 RF 스타일을 표방한다는 것인데 사실 이 부분은 좀 실망스럽습니다. 일반적으로 레인지파인더라고 하면 뷰파인더와 거리개창을 가진 형태를 통칭하는데 후지 X-Pro 시리즈와 엑스백 시리즈는 엄밀히 말해 RF 스타일을 표방한 유사 RF이지만 적어도 그 근본을 잘 표현하려고 하였습니다. 하이브리드 뷰파인더를 통해서 말이죠. 광학식 파인더 내에 전자식 정보창을 띄운 시스템은 제가 후지를 까면서도 X-Pro 시리즈에 허덕이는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이 GFX 백 알에프는 왜 RF를 붙였는지 전혀 공감이 되지 않네요. 광학식 뷰파인더도 없고 심지어 흉내낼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RF 스타일의 엑스백 시리즈의 인기가 높으니 gfx 포맷 센서를 박아놓고 RF를 표방해 적당히 만들어낸 카메라로 밖에는 보이지가 않네요. 성능 자체는 gfx 일억만 화소 씨모스 투 센서를 사용하고 X 프로세서 파이브 엔진을 사용한 여타 바디, 즉 GFX 백 에스 투와 크게 다를 바 없어 보입니다. 후지는 같은 세대의 기기는 늘 비슷한 성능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차별화된 점이라면 다이얼식 모드, 셔터, 감도 조절 다이얼과 노출 보정 다이얼, 사진의 비율을 조정하는 아날로그 다이얼 채택 정도입니다. 엑스백 시리즈의 중형화 작업이라고 봐도 무방하겠네요. 글쎄요, 저는 의외로 보수적인 성향인가 봅니다. 좀 많이 실망스럽네요. X-Pro 시리즈와 엑스백 시리즈의 가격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는 하이브리드 뷰파인더이겠지만 가장 알에프스러움을 나타낼 수 있는 무기를 GFX 백 알에프에 적용시키지 못하고 상판의 다이얼만 조금 바꿔서 RF라는 이름을 달고 나온 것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 간을 보고 나서 하이브리드 뷰파인더를 탑재한 지에프엑스를 내놓기 위한 초석이라고 하더라도 이 제품 자체는 RF의 이름을 달고 나온 특징 없는 미러리스 붙박이 중형 카메라라는 사실은 변치 않을 듯 합니다. 뭐 늘 하는 말이지만 다른 건 다 됐고 엑스프로 포나 제대로 내어주었으면 합니다. 후지야, 일 좀 해라 좀!